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생음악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상평통보 고전들 수집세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전들은 제가 이번에 수집한 당오전들 한번 소개하고, 만약에 도록에 없었던 거라면 줄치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한 120여 개 정도 이렇게 수집한 이제 당오전들 중 이제 엽전들 중에서 이렇게 당오전들이 이만큼 있었어요. 이제 가장 흔한 뭐 경자전도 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호자, 균자전도 상당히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오성도록 18.339에 수록되어 있는 이제 경당오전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대분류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하부에 숫자로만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줄치기로 해서 한번 수집을 해보고 있는데, 제가 이 중에서 25번인가 25번인가 27, 25번을 제가 25번으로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자세히 확인하다 보니까 25번이 아니었던 거로 판단이 돼서 이거는 이제 다시 수집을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경당오전이 9점이 또 수집이 됐고요. 이렇게 상태 안 좋은 이제 폐전급도 있고, 그리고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이런 당오전들도 들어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뭐 이런 안 좋은 거, 상태 좀 괜찮은 거 골고루 섞여 있어요. 춘당오전이 추추전이라고 그래서 악전 1위죠. 그러니까 정말 못 만들어진 그런 당오전을 이제 추추전 악전이라고 하는데, 그 1위가 춘당오전이에요. 당오전 중에서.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뒤에 모든 이제 경사, 그다음 5당 이렇게 해갖고 경당오전이 전부 다 조금씩 밀리면서 한 번 더 찍힌 그런 형태를 지니고 있어요. 요런 거를 이제 고전에서 이제 착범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착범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소한 이제 착범전으로 분류가 되고요. 정말 이제 귀한 착범전 같은 경우는 한번 찍힌 상태에서 각도가 완전히 틀어져서 글씨가 한 번 더 뚜렷하게 찍힌 그런 착범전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도 제 소소한 테마 속 또 수집 가능한 그런 이제 착범전이 하나 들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균당오전 같은 경우도 이번에 3점이 들어왔는데, 하부에 9번과 6번, 6번 이렇게 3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록을 보니까 요것도 제가 다 수집한 그런 종이더라고요. 그래도 새로운 상평통보는 언제나 들어와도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으로 가면 이 심자전이 하나 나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상태가 정말 안 좋거든요.
정말 안 좋은데, 요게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지금 녹색깔이 이렇게 군데군데 많이 남아있죠. 이게 앞뒤로 완전히 다 떡지떡지 붙어갖고 주전소며 이게 심지어 당오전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완전히 다 덮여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세척을 해봤는데, 세척을 하다 보니까 전면은 이렇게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로 뭐 주물도 부족하고 막 다 엉기고 이렇게 마무리도 제대로 안 된 상태의 그런 이제 상평통보였는데, 뒷면을 세척을 하다 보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막 다 비벼갖고 세척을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주전소 확인을 위해서 살살살살 이제 비벼가면서 이물질을 제거하다 보니까 획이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심자전이더라고요. 이 심당오전 같은 경우는 다른 당오전에 비해서 출하율도 좀 적고 좀 수집하기가 좀 어려운 당오전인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주전소 부분이 다 확인이 가능하고, 이 주물이 아쉽게도 이제 주전소 부분으로 좀 이렇게 부족했지만 그래도 확인이 다 가능한 상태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하부 3번이기 때문에 또 제가 보니까 오성도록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18.324A에 수록되어 있는 당 오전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1번하고 6번을 수집을 했는데 보니까 3번을 제가 수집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3번을 상태는 안 좋지만 그래도 줄치기용으로 이렇게 또 한 점을 수집을 해서 줄을 쳤어요. 감사한 일이죠. 상태 안 좋아도. 그러고 나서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다 보면 이제 다음에 이제 전자전들이 나오거든요. 전자전도 이제 두 점이 들어왔는데, 전자전도 하부 12번과 그 다음에 이거 소형전이에요. 소형전 하부 1번인데 제가 이제 당오전 요 소형전은 345B에 수록되어 있는 이 소형전은 제가 다 수집을 해서 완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또 중복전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전 12번인데 12번 역시 제가 이렇게 오성도록에 보면 여기 12번 쳐져 있죠. 12번도 제가 이제 수집을 해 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중복전이 생겼고요. 다른 또 뒤쪽에 넘어가면 이제 춘자전들이 나오는데, 이 춘자전은 참 분류하기가 힘든, 제가 어려움을 좀 겪고 있는 그런 이유도 이 춘자전 역시 악전이죠. 경자전 못지 못한 악전들이라 수집해 놓은 게 상태들이 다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 들어온 건 그나마 상태가 좀 괜찮은 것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춘자 밑에 아래 날일자가 네모난 형태죠. 네모난 형태면 이게 방일춘이라고 해요. 이게 춘자전은 이제 방일춘, 원일춘, 그 다음에 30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일춘으로 들어가고요. 방일춘 중에서 지금 보니까 상태 이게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고, 오성도록 18.350에 수록되어 있는 그런 당오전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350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5번만 수집을 해서 또 4번을 하나 또 이렇게 줄을 치게 됐습니다.
이 춘자전 같은 경우는 분류를 예전에 안 해놓다 보니까 상태 안 좋은 것들은 그냥 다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 정도 상태면 춘자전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요것도 춘자전인데 주전소 부분이 좀 많이 갈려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춘자전이다 라고만 확인이 가능한 그런 당오전이에요. 오히려 전면은 그래도 봐줄만 한데 배면이 이렇게 약간 배불뚝이 형태로 돼서 이 주전소 부분이 갈린 것 같아요. 이게 유추를 해보면 이것도 방일춘의 일종인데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수가 없으니 요거는 그냥 분류 없이 수집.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방일춘으로 보이지만 이 친구도 상태가 많이 안 좋죠. 막 주물 부족해 갖고 엉겨 갖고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많고요. 역시 춘자와 경자는 이렇게 악전들이 많습니다. 하부에 3자만 확인이 가능하고요. 위에 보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세 줄로 간 거 보니까 이것도 방일춘 같은데 애매해서 얘도 그냥 분류 없이 수집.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지금 보시면 십자가, 이게 열 십자가 세 개처럼 돼 있는 그런 형태로 보이고 위에 이렇게 붙어 있죠, 획이. 이제 요런 이제 춘자전 같은 경우는 30춘으로 분류가 돼요. 그래갖고 30춘이 다른 같은 춘자전 중에서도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이제 귀한 대접을 받는 그런 친구죠. 이게 하부에 5번이고요. 이 30춘을 제가 좀 이렇게 몇 개 수집을 해놨는데 그것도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분류를 따로 안 했었어요. 그래서 이게 30춘 요거 같은 경우는 F에 수록이 돼 있고요. 이렇게 요거를 잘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이제 30춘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뭐 수집해 놓은 건 있긴 있는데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줄을 안 쳐놨던 건데, 이번에 이제 5번이 들어와서 이제 5번도 이렇게 체크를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 걷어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채워가는 거죠. 그리고 요게 또 아까 보여드렸던 또 30춘의 하나인데, 요거는 이제 뭐 아까 같은 당오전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작은 편이에요. 당오전 사이즈라기보다는 중형전 정도 사이즈, 중형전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지금 분류를 하다 보니까 이 뭐지, 통자가 아까 그 보여드렸던 대형전하고 또 틀리죠. 그리고 또 이 도록에도, 오성도록에도 이렇게 분류가 또 다르게 돼 있어요. 이렇게 다르게 분류가 돼 있는데, 요게 이제 D번에 수록되어 있는 그런 것 같아요. D번인가? 근데 이게 진짜 애매해요. 크기가 작은데 지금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게 30춘이거든요. 이게 확실히 30춘인데 이 30춘에 보시면 얘가 지금 하부에 11번이거든요. 11번인데 요거 이제 소형전이라고 돼 있는데 10번까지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도 아닌 거고요. 그렇다고 이 아래 친구라고 또 보기에는 이 친구는 또 없어요, 발견된 게. 그렇다고 이 친구로 보자니 이 친구는 숫자는 있거든요. 11번. 11번이 있는데 이 친구로 보자니 크기도 작고, 그죠? 크기도 작고 앞에 보시면 통자도 약간 다른 것 같은 느낌? 좀 다른 느낌이죠, 느낌이. 왜 이렇게 됐지? 크기도 이게 오성도록 이게 거의 대부분 실물 크기거든요. 실물 크기인데 실물에다 대도 봐도 좀 작은 사이즈. 그냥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분류하는 법을 모르니 얘도 그냥 똑같이 11번이니까 그냥 F번으로 분류해야죠 뭐. <laughs> 제 스타일이 이렇게 연구 끝까지 찾아보는 것보다는 빠르게 인정하는 게 속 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11번으로 수집한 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춘자전까지 또 봤고요. 아, 이거 막 도록 보여주다 보니까 다 흩어져 버렸네, 얘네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통자전 통 14번이죠. 얘도 전면에 보시면 상평통보 4개가 보시면 미세하게 또 착범전이에요. 밀리면서 두 번 찍히는 듯하게 보이시죠? 이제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니까 얘는 이제 위로 밀린 거예요. 위로 밀리면서 미세하게 또 착범이 된 그런 종이고요. 또 이제 14번 같은 경우는 제가 수집을 한 친구기 때문에 이 친구도 제가 착범전으로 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돼 있고, 그리고 이제 호당호전인데 요 호당호전도 마찬가지로 호자전 하나가 이렇게 크기가 작은 게 있어요. 뭐 이거요, 작아요. 이렇게 대놓고 봐도 이 정도 정도 차이가 나요. 당오전인데. 근데 이렇게 돼 있는 당오전이 분류가 돼 있어요, 소형전으로. 하지만 그 친구는 아니에요. 그 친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위쪽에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 호자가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내려가갖고 대자전 형태로 돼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호자 끝이 이렇게 말렸죠. 말려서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게 참 이 오성도록 분류하면서 참 제가 애로사항인 거예요. <laughs> 지금 분류상으로 봤을 때는 이 친구예요. 이 친구가 맞아요. 그죠? 이 친구가 맞게 보이는데 크기가 왜 다른 당오전보다 작냐고요. <laughs> 갈렸나? 갈린 것 치고는 오랜 시간 사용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친구예요. 그래도 제가 2번이 없었던 종이라 이렇게 또 한 줄을 치게 됩니다. 2번이 없었어요. 그래서 또 2번을 한 줄을 쳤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8번만 남았네요. 뭐 맘만 먹으면 수집이 가능한데 그냥 천천히 가려고요. 예전처럼 막 없다고 그래서 막 윗돈 주고 사고 하다 보니까 수집도 힘들어지고 그래서 그냥 천천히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같은 당오전입니다. 같은 당오전인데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두께 차이도 많이 나죠. 당오전인데 뭐 이것도 보면은 뭐 중형이나 당이전 크기로 만들어진 그런 사이즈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2번을 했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당오전 두 개가 남았는데 이제 하부 월표전이 돼 있는 당오전이고요. 수집한 거는 8번과 그리고 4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을 이렇게 수집을 했는데, 이게 오성도록 18.356에 수록이 되어 있는 이 친구예요. 이 친구인데 짠! 4번이 없죠. 나머지 다 칠해져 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번에 4번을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줄을 치게 되고요. 그러면 이 356번 같은 경우는 제가 드디어 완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또 없었던 종 하나, 이걸 막 채우려고 구매해 갖고 이거 구해볼까 구해볼까 했을 때는 그냥 어쩌다 생기겠지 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이렇게 이번 기회에 또 4번이 수집이 돼서 356번을 완집하는 그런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또 이제 당 5점 같은 경우 제가 이번에 수집한 친구들을 오성도록에서 수집 못한 것들 한번 비교해 가면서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없었던 종 한 4개, 5, 4개, 5개 정도 줄을 쳐봤고요. 또 요 하부 4번과 4번으로 인하여 또 3, 5, 6번 같은 경우는 완집을 하는 그런 순간을 또 가져봤고요. 네, 언제나 제 영상은 재미가 없습니다. 저 혼자 막 이렇게 촬영하고 혼자 보고 하다 보니까 재미는 없지만 그래도 한 분이라도 영상을 보고 상평통보에 관심을 가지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